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삼월 십사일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좀 뿌예요. 어저께는 깨끗하고 맑은 햇살이 뜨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요번에는 오늘은 약간 뿌연 것이 햇살이 쨍하게 나는 걸 조금 가려줄까요? <laughs> 저의, 제가 느끼기에는 온도차가, 그러니까 뭐 뜨겁거나 뭐 이게 좀 약하다라는 생각은 어, 지금 여기가 해가 지려고 하는 쪽이라서 살짝 덜한 것 같기는 한데요. 글쎄 얘네들 입장에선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어, 다육이들이 여기에 있는 아이들이요, 다 신입생들로만 거진 내놓는다고 했었는데 이쪽은 오전 햇살이니까 그렇게 타는 게 없겠죠. 오히려 색감에 물 들어온, 그러니까 다육이 얼굴에 이렇게 뿔긋뿔긋하게 점을 찍기도 하고 얼굴이 토동토동하게 살이 오르기도 하는 좋은 곳인가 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꼭 그 건강을 회복하는 아이들을 오전 햇살에다가 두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요. 아, 모든 아이들이 다 이렇게 요런 곳에다가 두고 싶죠. 사실은 봄에 생각보다 많이 탑니다. 여름에 많이 타기보다는요, 봄에 어, 어, 저 다육이가 이제 겨울 동안 베란다 안에 있다가 나오는 거라 생각보다 봄에 많이 타죠. 다른 곳에 가봤더니 냉해도 좀 입은 아이들이 있고요. 어, 여기 냉해 입어서 놀리하트가 한쪽에 자구가 갔습니다. <laughs> 가고 한쪽만 살아남았어요. 뭐 요 아이 얼굴을 큼지막하게 한번 키워보는 것도 괜찮겠죠. 요 아이는 그나마 건강한 목대를 유지하는 것 같고요. 생장점이나 이런 게 다 괜찮습니다. 한쪽 자구가 유난히 약했는지 그 아이가 갔어요. 무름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막 모르겠어요. 얘가 이렇게 가고요. 한쪽 얼굴만 살아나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제가 스틸하트도 키우고 놀리라, 놀리하트도 있고요. 또 무슨 하트가 있는데 얘네들 하트 들어가는 이름들을 보면 다육이들이 다 예쁜 것 같아요. 아우, 손이 좀 흔들려서 보시기가 불편하시죠? 여기는 제가 서 있기가 정말 간당간당한 곳이라 어쩔 수 없이 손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핑크루비, 제가 정말 못 키운다는 핑크루비를 진짜 수영 이쁘고 따글따글한 아이를 하나를 데리고 왔습니다. 서로 자기 얼굴에 끼어가지고 더 이상 뭐 <laughs> 웃자라거나 수영이 나빠지지 않게 요런 아이 얼굴을 선택해서 데리고 왔는데요. 아직까지는 크게 웃자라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작년에 환엽송록 철화를 예쁘게 키우고 있었는데 그 아이가 냉해로 갔어요. 아, 장마 때부터 문제가 있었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시름시름 하다가 가고요. 어, 저렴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요렇게 같이 두 포기로 해서 심어준 아이입니다. 워낙에 작은 아이들이라서요. 지금 얼굴 상태 너무 좋고 반질반질한 윤이 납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여기에서 아마 올 한 해를 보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제가 요렇게 똥똥한 아이들의 얼굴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아이들만 수집하듯이 모아는, <laughs> 모으는 것 같아요. 아, 얘가 큐티핑거인가 아마 그럴 건데요. 너무 이쁩니다. 핑그, 핑거라는, 어, 이름이 들어가는 아이들은 대부분 요렇게 동글동글하고 끝이 뾰족한 요런 아이들의 얼굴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쁜 아이. 그리고 여기는 이름 모를 아이도 있고요. 요 아이가 이름이 자수정이라는 아이인데요. 아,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얼굴보다 정말 이뻐졌네요. 색감도 그렇고요. 요 아이는 에스피입니다. 요렇게 두 아이 얼굴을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요. 정말 봄이 온 것처럼 어, 너무 이쁘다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또 여기 있는 아이가 얘가 타올이 아닌가 싶어요. 라울하고 또 다른 아이의 교배종으로 라울, 그 아메스, 아메, 아, 아니, 아니야. 라울의 얼굴도 좀 보이고요. 아, 어떤 얼굴이랑 많이 닮았는데 제가 <laughs> 어쨌든 미인 종류의 아이인 것 같죠. 이쁩니다. 금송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좀 옛날 다육이 같죠. 요런 아이들의 얼굴을 보면 제가 수집하듯이 데리고 온다는데 <laughs> 문제가 있습니다. 자꾸 다육이들은 많아지고 관리해주는 <laughs> 다육이가 많아지면서 눈에서 벗어나는 다육이가 있으면 안 되는데 요렇고요. 음, 오늘은 제가 시-, 어, 시-, 지금 사실은 오늘도 사실은 바빠요. 바쁜데 실외기 쪽에 보면, 실외기 쪽에가 아니라 건조기 위에 그쪽 아이들을 제가 아, 정리를 해준다고 그랬잖아요. 너무 웃자라서 있어가지고요. 와, 걔네들 내놓으면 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아, 그래도 안 내보낼 수는 없고 다 이쪽에 올 수도 없어서 정리해서 맨 밑에 난간에다가 놔둘까 합니다. 그러면 조금 햇살 영향은 좀 덜할 것 같아서요. 아, 잘 버텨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내놔봐요. 더 이상 지체를 하면 날씨가 점점 뜨거워집니다. 지금은 십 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온도지만요. 아마 삼월 말쯤 되면은 뭐 십 도가 십오 도, 이십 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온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얘네들이 더 뜨거움을 못 참고 탈 수가 있으니까요. 최대한 빨리 내놓는 걸로. 그리고 뭐 베란다나 이쪽은 환기를 계속 시켜주고 있어서 온도 적응에는 아, 온도 적응이 아니라 좀 웃자람이 덜하죠. 그런 아이들은 내놓으면 상처가 좀 덜할 것 같아서요. 먼저 그 아이들을 내놓습니다. 지금 계속 요 자리에 있죠. 제가 좋아하는 일레인인데요. 너무 얼굴이 이뻐서 계속 여기에서 머물러 있습니다. 아, 빨긋빨긋하게 들어오는 이 얼굴에 푹 빠져가지고 너무 이쁩니다. 아, 진짜 요런 아이들 얼굴이 많죠. 여기는 여기도 그렇고 요쪽 편에도 그렇고 동글동글한 아이들만 <laughs> 모아놓은 듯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요 아이가 홍화장인데요. 요 아이는 절대 제가 데려오지 않겠다 했던 아이인데 수영이 너무 이쁘고 너무 앙증맞게 생겨가지고 어쩜 이렇게 잘 다지, 다져서 키우셨는지 너무 이뻐서 혹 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정말 잘 크겠죠. <laughs> 저 이거 작년, 작년이, 작년에 아마 얘를 정리했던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제가 못 키워서. <laughs> 근데 여기에서 햇볕 따글따글 받으면서 예쁘게 커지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메비나도 요렇게 키우는 건 전 처음인 것 같아요. 메비나를 아주 쪼꼬미로 데리고 와서 키우는데 지금 초록초록하게 못난이로 있거든요. 그 아이랑 합식해줄까 하다가 그냥 예쁜 얼굴 보고 싶어서 요 아이로만 요렇게 심어놓은 상태입니다. 얘 엄마 몸에 자구가 나온 것 같아요. 한 세 개, 네 개 요렇게 이쁘게 있고요. 어, 나머지 얼굴도 또 제가 못 키우는 아이가 여기 있습니다. 아, 이게 레즐리인데요. 프리티의 종류입니다. 어, 브론즈 금이라기도 하고 프리티, 그리고 음, 핑크 프리티, 프리티 이름이 많죠. 얘가 원종 프리티라는 건데요. 아, 얘가 얼굴 자체가 작아서 그런지 아, 키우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laughs> 예쁘게 키우기가요. 어, 요런 아이들은 제가 물 주는 게 어, 언제 줘야 되는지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어, 다른 아이들처럼 똑같이 물을 주니까 말라서 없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요 아이만큼도 이꼬지 한 이틀에 한 번꼴로 주는 거니까 세 번 줄 때 얘도 한 번씩 위에서 주는 걸 해야 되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희 집에서 뿌리 잘 내리고 여기에서 자리를 잘 잡아서 무난한 아이로 성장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꼭 키워보고 싶은데 진짜 잘 못 커요. 그리고 여기 화제 금도 제가 지금은 작은 아이 데리고 왔는데요. 얘도 풍성하게 되거든요. 자구를 이쁘게 해서 키우고 싶은데, 아, 요 아이들 진짜 제가 지금, 지금처럼 얼굴을 크게 변형 안 시키더라도 건강하고 똥똥한 입장을 가진 아이로 성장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이쁜데 제가 좋아라나 하는 <laughs> 아이기는 해도요. 어, 되게 어려운 다육이죠. 예쁘게 키우기가 어려운 다육입니다. 그리고 또 어렵고 좀 키우기가 힘든 아이가 여기 있는 엘렌이에요. 엘렌은 얘도 아마 물 관리를 조금 자주 해줘야 되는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그렇다고 해서 물을 너무 자주 주면 잎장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얘는 웃자란 성향도 많고 목대가 얇아가지고 축축 처지듯이 어, 그런 식입니다. <laughs> 얼굴을 큼지막하게 유지하면서 동글동글한 잎장을 가지게 하는 게요. 아, 조금 음, 어렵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짤뚱한 요 지금 형태의 형태처럼 목대가 이 화분에 좀 짤, 이렇게 붙어 있게끔 키우는 거는 좀 어렵습니다. 기존에 제가 키우던 아이가 있고요. 같이 합식해주는 아이가 있고 잇꽂이에서 또 같이 합식해주는 아이가 있다 보니까 색감이 다 틀려요. <laughs> 요쪽에는 또 이쁘죠. 요쪽에는 햇살을 또 봐서 또 이쁩니다. 얘를 돌려주고 싶어도요. 또 잘못하면 탈 수 있으니까 요대로 놔두고 키워보고요. 그래도 처음에 베란다 안에서 나왔을 때보다는 훨씬 이쁜 상태입니다. 아, 많이 다져진 거예요. 여기 생장점에서 동글동글하죠. 물을 먹고 난 다음에 그런 것 같고요. 지금 잎장에 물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얘도 보고 목대가 얇아서 그런지 물을 좀 어, 다른 아이들보다는 조금 자주 달라는 것 같아서요. 얘도 물 확인하면서 잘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익스페트리아 요 잇꽂이인데, 잇꽂이인데요. 원래 철화 잇꽂이에서 쌩얼로 새 얼굴이 나왔는데 한 아이가 철화로 바뀌어요. 익스페트리아 철화 같은 경우는 익스페트리아는 철화가 많고 쌩얼이 잘 없습니다. 보기 힘든, 힘들다고 해요. 근데 여기 두 아이는 잘, 어, <laughs> 유지하고 있죠. 잇꽂이로 여기 작은 화분에다가 계속 심어주고 지금 삼 년 넘어 키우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잇꽂이 됐을 때 빼고 여기 화분에 심어준 지요. 너무 목말라 가지고 납작하게 있는 걸, 아, 오 일인가? 어, 저면관수를 통해서 얼굴을 빵빵하게 만들고 다시 내놓은 상태고요. 제가 방울복랑을 잘 못 키운다 그랬잖아요. 이 방울복랑도 작은 아이 금인데요. 요 아이를 <laughs> 데리고 와서 웃자랐습니다. 그만큼 얘가 뿌리를 못 내리더라고요. 물 반응도 잘 못하고 그래서 얘는 거진 칠 일에서 팔 일 정도 물에다 담궈 놨는데요. 지금 현재 잎장에 다 물이 들어오고 물 반응했습니다. 이제 뿌리가 어느 정도 나오나 봐요. 날씨가, 봄 날씨가 얘네들 성장하는데 너무 좋아서, 어, 뿌리 내리는 것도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너무 웃자라 가지고 있는 끝부분을 자구가 나오는 것 같았는데요. 그냥 꺾어주고 다둥이를 살짝 뿌려준 상태입니다. 요 아이도 다둥이를 뿌려주면서 잎, 잎장이 떨어진 요거, 여기에서 많이 자구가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고 바라보려고 하고요.
다른 곳에 가면 가지만 앙상한데 자구가 따글따글하게 다 맺혀 있는 곳도 있어요. 그건 나중에 저쪽 편에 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렇게 여기 안에 있을 때 너무 웃자라서 안 이뻐서 어떡하나, 얘 얼굴을 어떡하나 했는데요. 짧은 시간, 한 달도 안 되는 시간에 얘네들이 나와서 한 십오 일 정도 봤을까요? 너무 이쁘게 <laughs> 자리 잡고 색감도 보여줍니다. 아, 이쁘네요. 특히 여기 있는 황금 메비나는요, 일반 메비나하고 얼굴이 많이 다르죠. 환엽에 가까운 입장 같은데요. 색감도 너무 이쁘고, 일반 제가 메비나 금을 키워보고 얘를 한번 키워보는데요. 일반 메비나 보, 메비, 어, 일반 메비나가 어렵다고 하면 황금 메비나를 데리고 오셔가지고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다 싶어요. 얘가 입장이 조금 더 두껍고 넓어서 그런지 저, 어, 물 관리하기도 더 편하고 조금 더 순둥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저 옆쪽에 한번, 아, 가기 전에 제가 요번에 다시 물 주고 빵, 얼굴이 깨끗해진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적기성입니다. 어, 적기성이요. 물을 한번 위에서 가득 먹이고 난 다음에 이쪽에 내놓았거든요. 어, 그래서 그럴까요? 너무 이쁩니다. 햇살에 있는 것보다 햇살 없는 곳에서 찍는 게 색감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요렇게 신부 부케처럼 생겨가지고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너무 이뻐요. 요 아이가 더 물을 빵빵하게 먹고 잎장이 뚱뚱해지면요, 얼마나 이쁠까요? 어떤 다육이든 어떤 종류의 다육이든 물 뿌리가 건강하고 물을 잘 줘서 통통하게 만들면 아, 그 매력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쁜 적기성, 계속 보아도 보고 싶고 <laughs> 빨개가지고 다른 아이들이 사이에 있어도요, 눈에 유난히 띕니다. 아, 너무 이뻐요. 요 아이가 향기까지 나면 얼마나 이쁠까요? <laughs> 저는 이렇게 박공기로 있는 요런 수형의 아이가 너무 이쁩니다. 여기 청구지묘를 한번 다시 보여드려요. 얘도 물을 주고 난 다음인데요. 어쩜 이렇게 물 반응을 잘하는지, 요 아이 입장이 지금은 얇아서 약간, 음, 그 염작과 같이 생겼다 이런 느낌인데요. 얘가 만약에 물이 똥똥하게 들어오면, 어, 렉시, 러, 렉시나, 렉시 맞나요? 러, 렉시 금요 아닌가? 아, 아, 이름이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아이나, 아, 제가 또 키우는 아이가 하나 있잖아요. 아, 갑자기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창 쪽에 있는 아이인데요. 그 아이처럼 얼굴이 변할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어, 물 반응 너무 잘했어요. 얘가 물 먹기 전에는요, 입장이 꼭 폴덴시스 물 들어오듯이 진짜 진하게 들어와서 있었는데요. 물 먹고 물 반응을 해서 그런지 색감이 조금 빠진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건강하고 동글동글한 입장이 되었으면 더 좋겠고요.
아, 진짜 얘 아이, 아, 진짜 이렇게 잎장 숫자가 많게 단수가 풍성하게 키워보는 게 제 얘한테 <laughs> 하나의 로망 이런 겁니다. 제가 염자 뭐 이런 아이들 좋아하는데 잎장 유지하는 게 쉽지 않아요. <laughs> 제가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얘네들을 관리가 다른 다육이하고 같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물을 더 자주 찾는 아이들입니다. 어, 건, 원래부터가 건강을 유지하는 아이들이라서 그런지, 아, 진짜 저희 집에 와서 얼마 되지 않았는데 요렇게 화분에 안착도 하고 뿌리 반응 잘하는 요 아이가 너무 이쁩니다. 청구지묘를 키워보신 분이 말씀 댓글 한번 남겨주셨는데요. 이쁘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 아이가 한 번도 정말 이쁜 최고의 상태가 어떤지 보지를 못 해봤잖아요. 그래서 기대가 정말 많이 됩니다. 요렇게 끝 잎장으로 해서 붉은색이 들어올지 전체적으로 붉은 색감이 들어오는지 너무 궁금해요. 어. 점심시간에 가까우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너무나 이쁘죠? 다른 걸로 한번 볼게요. 지금은 웃자라서 볼품이 그닥 없습니다. 황홀한 연꽃인데요. 요 아이가 처음에 올 때는 이렇게까지 웃자라지 않았는데 어, 얘는 겨울에도 잘 자라는 아이인가 봅니다. 어, 겨울 아이인가요? 베란다 안에서 자기 혼자서 꿋꿋하게 물도 주지 않는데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얼굴을 변하면서요. 잎장이 웃자란 상태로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기존에 제가 황홀한 연꽃도 이쁘게 잘 못 키우는데요. 기존에 제가 키우던 아이들, 요 아이들도 얼굴이 많이 키워줬습니다. 너무 얼굴이 쪼꼬미로 되어 있어서 얘네들이 볼품이 없어서 여기 있는 한몸 군생으로 데리고 와서 얼굴을 벌리면서 얘네들 사이에 끼워줬는데요. 아, 지금 현재는 뭐 그럭저럭 잘 어울립니다. 요렇게 긴 잎장들만 좀 떨어뜨리고 하엽이 지고 더 따길따길한 얼굴의 모습이 된다 그러면 아, 봐줄만 하겠죠. <laughs> 너무나 저는 얘도 잘 키워보고 싶거든요. 항상 저는 보면 옛날 다육인데요. 옛날 다육이 중에서 요렇게 생긴 얼굴들 이쁘게 못 키우는 것 같습니다. <laughs> 다른 분은 정말 이쁘게 잘 키우던데 왜 저한테는 이렇게 어려울까요? 잎장 유지하는 것도 어렵고 예쁜 꽃송이로 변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이번만큼은 쉬운 다육이로 변해줄지 아, 살짝 기대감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너무 건강해서요. 이 아이가 점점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키워보고 싶고요. 다른 아이도 한번 볼게요. 그리고 한 가지 반가운 거는 뭐냐면요. 여기에 있는 방울복랑 요 아이, 저 방울복랑도 잘 못 키우거든요. 뿌리를 잘 못 내립니다. 그래서 잎장이 이렇게 단단하게 알사탕처럼 있어주는 건 아, 진짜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서 요 아이를 제가 물 관리를 어, 물에다 담궈서 저면관수도 해봤는데도요. 물에, 그러니까 잎장이 말랑말랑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얘를 물을 안 주면 더 말랑말랑하니까, 그러니까 저면관수도 해주고 위에서 물도 주고 이걸 하고, 그 건조기 위에다 놔두면 약간 거기가 거진 그늘이거든요. 햇살이 들어와 봐야 정말 어, 그 창문으로 통해서 들어오는 햇살에다가 어, 들어오는 시간이 두 시간 반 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 사이에서 얘가 건강을 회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뿌리를 잘 못 내리는 아이들 보면 휴식기처럼 그 햇살이 오전 햇살만 잠시 들어오는 곳이라든가 그늘이 좀 오랫도록 있는 곳에다 놔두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너무 건강하게 자리를 잡아서요. 이제는 요 아이한테 자구를 좀 기대해 볼 만하고, 이제는 너무 말리지 말고 물도 제때제때 채워주면서 예쁘게 <laughs> 키워보려고 합니다. 어, 너무 기대되는 아이예요. 오늘 내놓았습니다. 아, 얼마나 이쁜지 모르고요. 방울복랑을 제가 못 키우는데 내, 제가 너무 좋아라 하니까 음, 방울복랑의 개수가 좀 됩니다. 다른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길쭉하게 나와 있는 아이가 있죠. 얘도 방울복랑인데요. 요 아이도 지금 제가 물 건강 상태가 그닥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뭐 어떤 느낌이냐면요. 어, 얘를 밑에 잎장을 만져보면요. 살짝 말랑말랑합니다. 어, 안에서 제가 얘를, 얘가 지금 하엽지려고 해서 그런 건지 어떤 건지 잘 모르겠는데 잎장이 정말 통통해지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생장점이나 요런 안쪽에 있는 아이들 잎장은 또 똥똥합니다. 그래서 물 반응도 제대로 잘 못하는 것 같아서 너무 안에만 계속 놔두면 얘한테 더 안 좋을 것 같아서요. 한 사 일, 오 일 담가놨다가 변, 너무 변동이 그닥 없어서 다시 그냥 여기 바깥에 나와서, 여기는 지금 현재 열한 시가 넘어갈 텐데요. 지금은 햇살이 너무 높게 뜨는 게 아니라서 한 열한 시 반? 열두 시 가까이 햇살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그냥 여기다 놔둬보고 여기에서 얘가 좀 건강을 회복하라고 놔두는데요. 아, 빨리 건강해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다육처럼 동글동글한 다육이로 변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해리와슨 금을 찍으면서 색감이 너무 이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햇살이 너무 쨍쨍하게 있는 곳에다가 두고 이게 찍으니까요. 색감이 너무 안 보여서 이렇게 보니까 색감이 너무 많이 날려서요. 살짝 그늘진 데서 보여드리려고 다시 데리고 나왔습니다. 어, 지금 또 그늘진 데 오니까요. 너무 짙은 색감이라 탁해 보이네요. 정말 실제로 보면요. 맑은 색감입니다. 너무 맑은 색감이라 요렇게 색감이 여러 가지로 들어오고요. 생김새는 아직 잘 다져지진 않았는데 어, 금기 상태가 너무 좋아서 그럴까요? 너무 이쁘게 물이 들어옵니다. 요렇게 진짜 일반 해리와슨하고는 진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의 얼굴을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 이쁘죠? 키우는 매력이 진짜 뿜뿜합니다. 요런 아이들, 쌍금 같은 아이들을 하나 데리고 와, 오셔가지고 키워보시면 진짜 예쁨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해리와슨, 해리와슨 금이요. 지금은 제가 욕심내서 세 송이를 심었지만 한 송이로 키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나 이쁘게 잘 있어줍니다. 못났지만 방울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저희 집에 더 오래 있었던 아이인데요. 아, 자구 큰 거를 겨울에 들여놓으면서 얼굴을 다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다둥이를 뿌려줬는데요. 다둥이 뿌려주고 또 자구가 많이 맺혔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봄에 나올 때 제가 얘를 생각을 못하고 물을 너무 안 줬나 봐요. 그랬더니 또 자구가 떨어지고 이런 게 반복이 되었던 아이입니다. 지금도 다둥이를 조금 뿌려준 상태고요. 요쪽 목대에서는 정말 많이 자리 잡혔죠. 요 아이가 진짜 건강하게 자구를 잘 맺고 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얘도 저한테는 기대주죠. 제가 잘 못 키운다고 이쁘기만 하면 가격 저렴하고 예쁜 아이들 동글동글한 하고 요렇게 딱 동글동글하고 좀 작은 아이들을 보면 아, 제가 또 계속 데리고 올 때 한두 아이씩 삼천 원, 오천 원 요렇게 해서 데리고 오고 막 이랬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집니다. 아, 그래도 다 이 방울복랑만 키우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많이 키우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다른 아이들도 예쁜데 요 아이의 매력은 정말 어떻게 감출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햇살이 뜨끈뜨끈한 곳에서 얘네들이 있으면서요. 색깔물이 점점 더 많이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다육이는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오늘 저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어보지만요. 제가 좋아하는 다육이를 이렇게 바쁜 가운데도, 그러니까 바쁜데도 영상을 찍을 때 들었다 놨다 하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어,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